자, 문제 분석합니다. 세 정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순서쌍 A, B, C의 개수는 그랬습니다. 이게 절대값이니까 쌍을 이뤄서 지금 일, 이, 삼, 사, 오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가 절대값 때문에 두 배씩 되는 거죠. 각각 두 개씩 경우의 수가 나오는데, 근데 영인 경우는 절대값이 하나의 값을 갖죠. 따라서 영인 경우를 기준으로 경우의 수를 좀 나눠봐야겠습니다. A, B, C가 모두 다 영인 경우, 자, 그런 경우에는 한 가지가 있죠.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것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영, 영, 영. 자, 그 다음에 이제 A, B가 동시에 영이고 C가 영이 아닌 경우를 생각해 보자. 그럼 지금 영, 영, 그러면 C는 크거나 같으려면 이제 영을 배제하고 큰 경우가 있겠죠. 일, 이, 삼, 사, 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해서 총 열 가지가 생깁니다. 이 경우에 대하여 각각 두 가지가 더 생기죠. 그래서 곱하기 이 하면 되는 거죠. 세 번째, A만 영이고 비씨가 이제 영이 아니다. 그죠? 비씨가 동시에 영이 아니다. 이 경우에 대해서를 볼 때, 그럼 A는 영인데 비씨가 영이 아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원래는 이게 두 개가 모두 양수였다면 뭐 비씨 했을 때 여기 일, 이, 삼, 사, 오를 중복을 허락하여 뽑을 수 있는 가능성, 다섯 개에서 두 개를 중복을 허락하여 뽑을 수 있는 가능성, 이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뽑히면 크다가 나오고, 뭐 이렇게 이렇게 뽑으면 크거나 같다, 만족하죠. 그래서 여기서 다섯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두 개를 뽑을 수 있는 가능성만큼 생기는 거죠. 원래는 이게 양수였을 때. 그죠? 그래서 오에이치 투는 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이로 계산해서 육십이에서 열다섯 가지가 일단 생기는데, 근데 각각의 절대값 절대값이니까 음수도 생각해 봐야겠죠. 여기도 각각에 대하여 음량이 생기고 여기도 각각에 대하여 음량이 생기니까 경우의 수가 이 곱하기 이에서 육십 가지가 더 생길 거다라고 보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마저 영이 아니야. 모두 영이 아닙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모두 양수라는 가정하에서 들어갔을 때 한 가지 경우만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죠? 그때는 오에이치 삼으로 푸는데 이것이 각각에 대하여 두 가지씩 더 생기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에서 들어가는 거죠. 그럼 오에이치 삼 계산하면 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combination 삼이니까 칠십삼에 대해서 이게 삼십오인데요. 여기서 삼십오 곱하기 팔 하면 되겠죠. 최종 답은. 그죠? 자, 왼쪽 보시면 삼십오 곱하기 팔 하면 이백팔십입니다. 그럼 이백팔십에다가 육십, 십일 다 더하는 거죠. 그러면 칠십일 더하는 거니까 삼백오십일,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